이것도 굉장히 중요해. 자, A 소유자가 있어요. 근데 상가 건물이 있단 말이야. 무슨 건물? 상가 건물이 있는데 이거 30년이 됐어요. 몇 년? 30년이 돼버리니까 세도 안 나가고 건물이 너무 노화된 거야. 그럼 당초에 30년 전에 땅, 뭐예요? 부동산 산 게 있겠죠? 그럼 법인에서 장부 계산을 했을 거야. 토지 얼마, 그 다음 뭐가 있어요? 건물 얼마. 있겠죠? 뭐 토지 10억, 건물 뭐 2억. 사서 이제 감가상각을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했겠죠? 토지는 뭐 감가상각을 안 하고 그냥 감가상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했더니 뭐 해서 얼마가 나왔냐면 지금 현재 30년이 지난 시점에서 5천만 원 있단 말이에요. 응? 자, 이거 너무 뭐예요, 이제는? 뭐래요? 철거를 해요. 철거를 하는데 소유자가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어요. 포인트야. 소유자가 안 바뀌었어. 그대로 가요. 구건물을 뭐해요? 구건물을 뭐하고? 철거를 하고 신건물로 가는 거예요, 지금. 맞죠? 그럼 철거가 들어가면 무슨 비용이 들어가요? 철거 용역업체가 들어와, 안 들어와요? 철거 용역업체가 되니까 뭘 끊어요? 세에서 끊을 거 아니에요. 그럼 매입세 공제가 될까, 안 될까? 자, 장부부터 볼게요. 멸실을 쳐버리면 땅은 없어지진 않잖아요. 건물 자체만 간단 말이에요. 건물 얼마? 2억. 감루 얼마? 1억 5천. 오케이? 뭘까요? 처분 뭐죠? 손실. 잘 써놓으세요. 5천만 원에. 응? 그리고 여기 철거비용 들어간 거 있죠? 1억 들어갔어요. 이건 매입세 공제가 돼요. 이거는. 무슨 공제? 매입세 공제가 돼요. 뭐 철거비용 들어가겠죠? 비용 들어가고 이거는 뭐가 된다? 매입세 공제가. 토지가 아니에요. 매입세 뭐로 간다? 공제로 가요. 철거비용 쳐주고 부가세 포함해서 다 들어가요. 대급금 오고 뭐와요? 현금 나가고 뭐가 돼요? 공제가 되는 거예요. 아셨어요? 근데 30년이 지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10년 지났는데 이걸 팔아요. 양수인 자체가 팔면서 소유권이 이제 누구로 바뀌어요? A에서 B로 바뀌겠죠? 바뀌어, 안 바뀌어요? 바뀐단 말이에요. 누가 철거를 쳐요? 양수인이 철거를 칠 거 아니에요. 여기 뭐 들어가요? 토지 건물 이렇게 해서 팔았다고 쳐요. 그냥 10억에 2억에서 매매계약서를 썼는데 사자마자 뿌개버리잖아. 결국 뭐 산 거하고 똑같아. 땅 산 거하고 똑같아요. 토지 얼마, 건물 부가세 받았을 거 아니에요. 다 뭐로 쳐야 돼요? 땅으로 다 치고 불공 치셔야 돼요. 그 다음 철거 비용도 뭐예요? 땅이에요. 자본적 지출처럼 불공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오래돼서 소유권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에 따라서 분개라든가 공제 여부가 확 틀어져. 근데 요 금액 자체가 금액이요, 몇십억이야.
응? 부동산과 관련이 돼서. 그래서 제가 일을 할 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땅 자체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과세가 되는 땅과 과세가 되는 건물과 토지가 있었을 때, 응? 그냥 철거를 하지 않는 데서 넘겨줄 때 도피분이 있고, 그 다음 뭐예요? 철거가 움직이면서 소유권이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때 회계 처리라든가 부가세 공제 여부. 그래서 뭐 최근에 둥글둥글하게 돼 있어갖고 막 헷갈려요. 요거는 요 예제로 해서 이해를 해주세요. 근데 요게 통상적인 건 제일 많아요. 제일 많이 한 것 같아. 상담할 때. 요거 이제 워낙 금액이 크니까 접하는 사람만 접하고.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오세요. 책. 방갈 6번. 사업자 등록을 하기 전에 매입세액 있죠? 요건 뭐예요? 오른쪽. 공제가 안 되죠. 사업자 번호가 없어갖고. 맞아요? 응? 그런데 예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미쳐요. 공급시가 속하는 과세기간이 끝난 후 며칠 이내? 20일 이내 뭐를 하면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할 때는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죠. 뭐를 받았을 때? 주인번호로 공급시기에 받았을 그 과세기간은. 응? 근데 여기에 또 중요한 게 뭐였어요? 현금 영수증 된다고 그랬어요? 안 된다고 했어요? 된다고 했죠. 첫째 날 했는데. 그죠? 어? 소득공제용 현금 영수증 받아도 공제가 된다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어요? 된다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요게 페이지 cross checking 하세요. 자, 몇 쪽에다 했나요? 페이지. <clears throat> 페이지 183쪽 쓰세요. 183. 아마 적은 게 있을 거예요. 183. 증거는 있어요. 뭘 있다고요? 증거는 있어. 있죠? 굉장히 중요해요. 주인번호 잘 못 끊어줘. 모르니까. 그래서 뭘 끊어? 돈 주고 현금 영수 끊는단 말이에요. 또 신용카드 결제를 하든지. 자, 됐고요. 그래서 요게 뭔 공이다? 불공이.